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 1월 2일 토요일 아침입니다. 운동하러 나왔습니다. 경치 좋죠? 210번 freeway 위쪽에 있는 샌디마스 캐년 골프클럽입니다. 여기가 지금 1번 tee box예요. 여기가 210번, 그리고 여기 집 여기에 있습니다. 여기를 이렇게 돌아다닌 겁니다. 우리 티타임은 8시 40분. 좀 일찍 왔습니다. 근데 뭐 연습장도 문 닫았고 퍼팅 그린도 문 닫았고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데, 산속에 있어가지고 쉽지는 않습니다. 막간을 이용해서 장비 소개, Thanksgiving 선물로 받은 거죠. 그리고 우드 혼마 투어 월드 한 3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이거 산지. 혼마 중에 제일 싼 겁니다. 그리고 요거 타이틀리스트 915 3번 하이브리드입니다. 그때 이거 바꾸면서 다 바꿨는데 얘만 안 바꿨어요. 이게 잘 맞고. 그래서 4번 아이언 요번에 커버 이거 샀습니다. 세트로. 혼마 투어 월드. 4번 아이언부터 피칭까지, 갭까지, 피칭 A로 표시되는데 요거까지, 이게 이제 10번, 11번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고, 그 다음에 웨지는 58도, 다 투어 월드 그 세트입니다. 58도하고 52도하고 이렇게 세트가 구성이 돼 있고, 10년 넘게 잘 쓰고 있는. 어서오세요. Happy New Year입니다. <laughs>
뭘 찍고 있어?
스카티 카메론 장비 소개. <laughs> 장비 소개 한번 하실래요? 혼마 4스타? <laughs> 전번에 내가 얘기한 것 같은데. <laughs> 자, 요런 장비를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크로싱 멤버가 다시 모였네요.
그러니까
더 크로싱 멤버. <laughs>
근데 나는 그 crossing.
<laughs> 카트는 1인당 하나씩 타라고 그러네요. 파 72, blue가 6400야드입니다. 이렇게 길진 않아요. 좀 길다 하면 6800 정도 되는데. 자, 1번 티박스. Good shot. 동물농장입니다. 오, 도망간다. 야, 너도 쫓아가야지. 야, 내 공 여기 있네. 내 공은 여기 있어요.
아니야, 네 공은 저 앞에 있어.
여기 있잖아요, 여기.
어디?
나 이거 쳤어요.
그거 쳤어?
자, 1번 홀 버디 펫. 세다, 세다, 세다.
빠르다. 빠른 거에 센 거에.
아, 이게 1번 홀부터 너무 <laughs> 이 감이 없어, 여기.
그러니까 아직까지는.
아야야야.
아,
치기를 잘못 쳤어. 아, 집 two on하고 보기하네.
전화라.
아, 돌질 않네. 제주도원입니다. 약하냐?
약해. 약하고 오른쪽으로 흐르고 또 mountain 쪽으로.
오야.
아이씨.
그런 거 같은데.
약간 draw로 치면 될 것 같아.
아, 들어 한 발 딱 빼고 이렇게. <laughs>
와, 이거 좋다.
좋다, 진짜.
이거 좋아.
5야?
아, 카메라 의식하세요. 와, good shot. Draw.
오,
진짜 잘 맞았다.
아, 이런 건 박수 쳐줘야 돼. <laughs>
고잘공 두 번째 홀로.
Good shot. 뭐 다 잘 쳤는데 뭐 잘 나가겠죠? 새로운 드라이버?
나?
네. Good shot. 오, 이번으로 다 성공했어. 아, 여기 경치 멋있죠? 아, 뒷땅인데 방향은 더 좋았어. 아, 이게 잘 맞은 게 아니네요. 트러블 샷이네. 나무에 다들 걸립니다. 와. 으이씨. 망했어요. 야, 이것도 세다.
이것도 세다.
아니, 왜 이렇게 안 가?
와. 이렇게 안 가. 이거 희한해.
야, 씨. 자, 이제 4번 홀 파4. 위대하신 더블님 어서 빨리 치세요.
먼저 쳐, 양파.
우리 하차는 트리플은 좀 나중에 쳐야 돼요. <laughs> 세컨 샷 여기까지 왔네요. 자, 이제 파3, 파 5번 홀 208 야드. 욕심을 버리고
그치. 신발 이거 툭, 툭.
툭 툭.
와우. 이건 붙었다.
잘 맞았어. 욕심 버리고 줘보세요.
이거 그 유명한, 미국에서 유명한 밤.
요즘 그 유명한 밤텍, 요즘 PXG와 쌍벽을 이루는 <laughs>
가격은 반값입니다.
가격은 PXG의 반값입니다. 여기 있어요, 커버. 야, 3번 하이브리드. 딱 그래도 런이 없네. 아, 런이 있었으면 쫙 가는 건데.
오, 좋다. 오, 이거 오자국 나왔다.
72도예요?
네, 72도.
와, 밤텍 72도 넘어. 나이스 샷. 이야, 72도 더 톡톡해 봅니다 아주. <laughs> 밤텍 저거 얼마 전에 구입했는데 아, 잘 치십니다 아주.
딱 생각한 대로 떨어져요? 거기 그 자리?
네. 왜 이게 연습할 때 이 거리를 내가 알아요.
어.
그래서 이 정도 스윙하면 잘 맞으면 이 정도 거리가 난다.
전에는 샌드 갖고 막 엄청 날렸잖아요.
그러니까 저는 막 오픈해가지고 이걸 어떻게 칠까 막 힘 조절해 오픈 조절해 <laughs> 헷갈리는 거야.
<laughs> 네.
이거는 그대로만 치면 돼.
야, 샌드? 아, 이게 먹네.
거기서는 좀 새새게 여기는 틀리네.
거기하고 또 여기하고 또 틀려.
야, 이거 파 못하겠는데?
오, <laughs> 잘 맞았는데 정길 뻔했어.
아우.
좋아요.
아, 좋아, 좋아.
오, 오늘 드라이브 잘 맞아.
자, 이제 전반전 다 끝나고 후반전 시작입니다. 다른 분들 거는 뭐 그렇고 내 거는 하나, 둘, 셋, 넷, 일곱, 7개 이상 쳤습니다. 아, 이거 깔 것 같은데, 씨. 아, 열받아. 자, 17번까지 그냥 패스합니다. 이게 촬영하려니까 집중이 안 돼. 여기 지금 12번. 자, 시간이 흐르고 흘러 마지막 홀입니다. 392. 오늘 점수는 비공개. <laughs> 너무 다들 오늘 그린이 되게 어렵네요. 여기 잘 굴러가지고 거의 뭐 3펫, 4펫 장난 아닙니다. 여기 이제 마지막 홀 요거 끝나고 얼큰한 짬뽕을 먹으러 가겠습니다. 이런 게 보이스피싱이구나 느꼈지.
어디 가라 그러면 가면 안 되죠.
그러니까 가서 400불짜리 기프트 카드를 사라는 거야.
<laughs> 그걸 운전해서 가면 안 돼. <laughs>
중간에 그 생각이 들길 잘했지. 아,
마지막 홀.
날려.
자, 오자국 나왔네.
날렸어.
날렸어.
날려, 날려.
어이구, PXG.
XG.
아이, 거기가 아니지. 벙커지. 오늘은 완전 안 되네, 끝까지. 아, 나 벙커샷 못하는데. 탈출. 이제야 감이 있어, 퍼팅이. 더블. 즐겁게 잘 쳤습니다. <laughs> 짬뽕 먹으러 여기 왔습니다. 6940. 저기 더 소스 이렇게 써져 있죠. 예전에 여기서 몇 번 촬영했을 겁니다. 여기 지금 한국 그 지점들이 굉장히 많아요. 여기는 야외 patio가 좀 넓어가지고 거기서 앉아서 먹을 수 있습니다. 아, 여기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여기 마갈, 마포 갈매기. 옆에는 미술관. 여기가 CGV 있습니다. 야, 짬뽕, 만두.
자, 먹겠습니다. 아, 맛있다.
아, 칼칼하구만.
응?
드세요.
이거 돌 있잖아.
이거 제가 볼 때, 예, 후춧가루 많이 들어가고, 그죠?
좀 난 것 같아. 그거는 너무 그 인스턴트 저게 너무나 그거는
맞아요. 음, 음,
그다음에
너무나 그냥 똑같은 레시피로다가 이렇게 막 진짜 공장에서 찍어낸 맛이 나는데 이거는 그래도 약간 조리한 맛이 나잖아.
맞아요, 맞아요.
그러니까. 그 옆에 그 조스 떡볶이지 되게 맛있어.
음, 그다음 먹어봤어요.
싸고. 응.
여기에 있는 거야? 떡볶이집?
여기 옆에 저기.
줄 서요, 줄 서.
짬뽕이 좀 맵다 나한테.
음. 이거 매우면 하얀 짬뽕 있어요. 그거 드시면 돼요.
여기 있어요?
같이 먹어요. 거기 뭐
아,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. 여기가 유명한 조스 떡볶이랍니다. 요거 한번 오다해서 가봐야죠. 네.
김밥하고 튀김이 다 나가서 네, 이거 세 개밖에 오더 못 하세요.
네. 아, 김밥이 없어요? 아, 이렇게 세 개요?
네.
그럼 떡볶이하고요.
네.
순대하고 이렇게 먹고.
순대 드릴까요?
예.
떡볶이하고 순대 하나 맞으시죠?
바이바이. <laughs>